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부시장 이영석입니다. 지난 주말 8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데 이어서 오늘도 하루 사이에 8명의 확진자가 추가 발생하였습니다. 매우 엄중한 상황입니다. 안강읍과 강동면 지역에 한해 제한적으로 적용되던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를 지난 19일부터 우리 시 전 지역으로 확대하여 격상하였습니다만 여전히 지역 감염이 끊이지 않고 있어 이에 대한 브리핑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추가 확진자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면 오늘 확진 판정을 받은 8명 중 3명은 지난 18일 포항시 172번 확진자와 접촉하여 감염된 156번 확진자의 가족이 다녔던 내남교회와 관련하여 감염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내남면 일가족과 관련한 확진자는 총 12명입니다. 아울러 3분 중에 1분이 지역아동센터에 근무하시고 지역아동센터에서의 감염 확산이 우려됨에 따라 오늘부터 우리 시 모든 지역아동센터의 운영을 전면 중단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발생한 확진자 중 1명은 해외 입국자이시고 나머지 4명은 모두 안강읍에 거주하시는 분들입니다. 그 중에 2명은 지난 19일 확진 판정을 받은 안강읍에 거주하시는 164번 확진자와 접촉하여 감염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1명은 포항지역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파악되고 나머지 1명은 감염 경로를 파악 중에 있습니다. 지난 4일 안강읍에서 음식점을 운영하시던 121번 확진자 발생 이후 음식점과 김장 모임 등 안강읍을 중심으로 감염된 확진자는 오늘까지 총 34분입니다. 오늘 발생한 확진자에 대한 동선과 접촉자는 현재 역학조사 중에 있으며 파악되는 대로 경주시 홈페이지 및 공식 SNS를 통하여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안강읍 지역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안강읍 지역이 매우 심각하다고 판단되어 경주시 의사회 협조를 받아 내일부터 3일 동안 북경주 행정복지센터 내에 임시선별진료소를 운영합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지역 주민 여러분께서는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거나 의심스러운 분은 빠짐없이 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다행스럽게도 지난 17일 확진자가 발생한 안강 풍산금속에 대해 직원 1919명을 전수 검사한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난 주말 이후 오늘까지 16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지난 11월 28일 이후 무려 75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우리시 첫 확진자 발생 이후 7개월 동안 발생한 수와 맞먹는 확진자가 불과 20여일 사이에 발생하였습니다. 확산 속도가 그 어느 때보다도 빠릅니다. 우리 지역의 확진자 발생 이후 최대 고비를 맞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위기를 하루빨리 잡지 못하면 걷잡을 수 없는 위기를 맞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시민 여러분께서는 지난 19일부터 우리 시 전 지역을 대상으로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격상된 내용을 우리 시 홈페이지와 공식 SNS를 통하여 숙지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효과적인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점검하기 위하여 우리 시는 인근 포항시와 합동으로 시장, 마트, 음식점, PC방, 노래 연습장 등 취약시설을 중심으로 교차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과 이웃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이므로 방역 지침을 반드시 준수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최근 우리 지역에서 가족 모임과 종교활동, 식당 등 소규모 모임을 통한 집단 감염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최대의 위기 상황에 경각심을 가지시고 성탄절과 연말연시를 맞아 각종 모임과 행사, 외출을 잠시 멈춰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또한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고 증상이 없더라도 의심스러우시면 적극적으로 검사를 받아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이 위기를 조기에 차단하기 위하여 비상한 각오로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